성경의 가르침을 따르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 육을 절제하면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러나 육체의 소욕을 따르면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를 입었음에도 죄를 짓지 않은 유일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형체로 오셨어요. 신성을 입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영약함을 직접 몸소 체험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였기 때문에 죄성도 없고 죄도 짓지 않게 오셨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 틀린 것이에요. 성령으로 잉태했지만은 마리아의 배를 빌렸어요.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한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한 거예요.